사 번 원 O라는 거를 원점 대칭을 시킨 원을 원 O prime이라고 한대. 근데 그거의 임의의 점과 O prime 위에 있는 어떤 임의의 점 Q에 대해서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, 이 문제야. 그럼 일단 저거부터 바꿉시다. O. O라는 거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, 그 다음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. 이거는 일 있었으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이고요. 여기서 사 생기고 여기서 일 생기고, 그치? 정리하면 몇인데? 사죠. 되죠? 자, O가 이거야. 근데 얘는 원점 대칭이잖아, O prime은. 그럼 O prime 해볼게. O prime은 원점 대칭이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, 그죠? 그러면 x 한번 적을까 그냥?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이고요. 얘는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이고요. 는 사 이렇게 되잖아, 그치? 좀 이쁘게 쓰고 싶어, 이쁘게. 이거 마음에 안 들잖아, 그죠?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쓰면 되지. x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은 사다, 이렇게 쓰면 되겠지. 맞죠? 그러면 중심 좀 적어볼게요, 얘들아. 중심. 얘는 이 마이너스 일이야. 반지름은 이야. 그치? 알 일이라고 합시다. 자, 얘는요, 중심이 마이너스 이 일이 되고 반지름이 이야. 알 투라고 할게요. 자, 그러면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좀 봐봐. 이 두 점 사이의 거리. 얘네 거리 좀 봐봐. D라고 할게. D. 루트에 이에서 마이너스 이 빼니까 사죠. 제곱하면 십육이야. 그 다음에 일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이니까 제곱하면 사야. 그럼 얘는 루트 이십이잖아, 그치? 맞지? 근데 얘네들 반지름이 이야. 두 개 더해봤자 몇이야? 사예요, 사. 그럼 루트 이십하고 사를 비교하면 뭐가 더 크니? 얘가 더 크지, 그치? 지금 아직 그림 안 그려서 이게 뭐 하나 싶을 건데 그림 그려볼게요, 그러면. 얘가 원이 두 개가 있는데요. 두 개가 어떻게 생긴 원이냐면, 하얀색으로 그릴게. 두 개가 똑같이 생긴 원이야. 똑같이 생긴 원. 하나가 이렇게 생겨서 크기가 똑같다고요, 두 개가. 그러면 얘 중심이 있고 여기도 얘 중심이 이렇게 있는데 이 사이의 거리를 난 궁금해서 재본 거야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그랬더니 루트 이십이래. 맞아요? 뭐 연결하면 이렇게 되겠지, 그치? 이게 루트 이십이야. 근데 얘네 반지름 몇이라 그랬어? 이라 그랬죠. 여기 이야. 여기도 이야. 루트 이십이 더 큰 상황이라고 지금. 그러니까 안 만난다 이 얘기야. 이건 내가 지금 이거 한 거는 두 원이 만나지 않는다라는 거를 확인하려고 하는 거예요. 여기까지 오케이? 자, 만나지 않아. 그러면 피큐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래. 이런 상황에서 제일 최소값은 여기에 P가 있고 여기에 Q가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? 요점, 요점 이렇게? 이 길이가 제일 짧지 않아요? 그러면 요 길이는 요만큼의 길이가 최소값인데, 최소값이니까 뭐 small m이라고 합시다. 미니멈. 얘는 전체 루트 이십에서 빼기 사 해주면 답이네요. 맞지? 근데 이쁘게 써야 되니까 이 루트 오로 꺼내고요. 마이너스 이 해주면 이게 최소값이다. 이렇게 되겠죠. 괜찮지?